아, 그대는 칼바람 구름을 만드는 칼바람. 아, 그대는 칼바람 내 마음 앗아간 칼바람.
와, 노래 진짜 좋다.
김희재. 자, 김희재의 점수는 아, 구십육 점입니다. 자, 칼바람 구십육 점. 자, 칼바람. 구십육 대 구십으로 김희재 승리입니다. 김희재 승리. 승리는 김희재. 아, 일 점 차.
잘했어, 잘했어.
아, 김희재 씨가 선물 하나 뽑습니다, 이제.
네.
냉장고.
자, 자, 한번 봅니다. 자, 지금 뭘.
희재 형, 나 한번 믿어볼래?
그래, 찬원이.
그래, 찬원이 한번 믿어볼게. 자, 고맙습니다.
됐다.
자, 뭡니까? 오!
대박.
티비입니다. 티비 나왔습니다. 탑식스가 준비한 센 노래 메들리를.
남자!
민호 형, 대박. 대박. 와, 이거 마지막 이거.
김희재.
사랑한다고 나를 좋아한다고 뜨겁게 맹세해놓고 몇 년 됐다고 다른 여자의 공문을 쫓아다녀.
아, 멋진 무대였습니다.
길을 잃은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갈 길을.
별, 별 어떻게, 별 어떻게, 별 어떻게.
자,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자, 임영웅 점수 확인합니다. 임영웅 점수. 자, 임영웅의 점수는 구십사 점. 나와주세요. 자, 아, 수! 아, 구십팔 점입니다. 구십팔 점. 잘했어요, 잘했어요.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동원이 걸로 하자고 합니다.
아니야, 똥손은 영원한 똥손이야.
역시 똥손은 영원한 똥손.
진짜 똥손이다. 진짜 똥손이야.
왜, 동원이 어디 갔어?
뒷부분.
왜 그래, 왜 그래?
마이너스인가 봐. 동원.
이겼다, 또 이겼다. 탑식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